2025년 영국 왕실은 역사적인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찰스 3세 왕의 퇴위 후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가 처음으로 국왕과 왕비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들은 왕실의 새로운 지도자로서 그들의 첫 공식 행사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의 등장은 단순한 공식적인 자리 그 이상이었으며 많은 이들의 기대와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윌리엄과 캐서린은 그들의 새로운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왕실의 이미지를 현대적인 가치와 전통을 결합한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등장에 대한 반응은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특히 그들의 성숙하고 권위 있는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글에서는 윌리엄과 캐서린이 왕과 왕비로서 첫 걸음을 내디딘 그날을 자세히 살펴보고 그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왕실을 이끌어갈지에 대해 탐구해 보겠습니다. 영국 왕실은 역사적으로 수많은 변화와 전환기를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가 처음으로 왕과 왕비의 자리에 오르는 것은 단순히 왕위 계승의 문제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왕실이 어떻게 자리 잡을지에 대한 중요한 시험대가 되었습니다. 이번 왕위 계승은 찰스 3세 왕의 퇴위 이후 영국 왕실이 새로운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중요한 신호를 의미합니다. 영국 왕실의 변화는 단지 새로운 왕과 왕비의 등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또한 왕실의 이미지와 역할, 그리고 그들이 수행해야 할 사회적 책임에 대한 재정의가 필요함을 시사합니다. 그동안 왕실은 전통과 현대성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 노력해왔지만 윌리엄과 캐서린의 등장으로 이 균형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세대 교체의 상징이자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왕실을 어떻게 현대적이고 글로벌하게 재구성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왕실의 전통을 계승하는 동시에 윌리엄과 캐서린은 자신들만의 스타일을 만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들은 왕실의 상징적인 역할을 이어가면서도 개인적으로는 더 많은 공적 역할을 맡고 외교적 책임을 다하며 사회적 문제에 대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왕위 계승은 단지 두 명의 인물의 변화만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영국 사회와 세계가 왕실을 어떻게 바라보고 그들의 역할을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는 단순히 왕실의 새로운 얼굴일 뿐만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왕실의 비전과 방향을 제시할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 장에서는 그들의 첫 번째 공식 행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며 그들이 첫걸음을 내딛기까지의 배경과 그들이 마주한 역사적인 의미를 분석할 것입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의 첫 공식 행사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바로 그들의 품격 있는 태도와 왕실의 리더로서의 새롭고 성숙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첫 번째 등장에 대해 언론과 공공의 반응은 뜨겁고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젊은 왕자와 공주가 아니라 두 명의 성숙한 지도자가 왕실을 이끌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캐서린 공주는 여전히 우아하고 친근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이제는 왕비로서의 새로운 책임을 확실히 인식하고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과거보다 더 차분하고 체계적이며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보여준 대중과의 상호작용 방식은 매우 세련되고 신중했으며 왕비로서의 역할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리더십을 선보였습니다. 캐서린은 단순히 왕실의 여성적 이미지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성 지도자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하였습니다.
반면 윌리엄 왕자는 왕위 계승자로서의 중대한 책임을 부여받은 후 그동안의 젊고 다소 자유로운 이미지를 탈피하고 보다 단호하고 명확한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공식 행사에서 왕으로서의 품격을 유지하며 과거와는 다른 성숙하고 냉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윌리엄의 얼굴에서는 그동안의 고민과 무게감이 느껴졌지만 동시에 왕으로서의 자부심과 권위가 자연스럽게 드러났습니다. 그의 발언 하나하나, 몸짓 하나하나에는 왕실의 미래를 이끌어야 한다는 책임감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윌리엄 왕자는 정치적, 사회적 이슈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하면서도 왕실의 중립적인 입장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과거의 왕들과는 다른 현대적인 리더로서의 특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정치적 외교적 성숙함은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이끌어냈습니다. 캐서린과 윌리엄은 함께 한 팀으로서 왕실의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히 부부의 역할을 넘어 두 사람의 정치적이고 사회적인 파트너십이 강력히 작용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들은 함께 왕실을 이끌어 나가며 서로를 보완하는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으며 그들의 화합은 왕실의 새로운 비전을 더욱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의 첫 공식 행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은 그들이 처음으로 왕과 왕비의 역할을 수행하는 모습을 세상에 드러냈을 때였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전통적인 왕실 의례에 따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 존재로 등장했습니다.
그들의 출연은 단순히 왕실의 의무를 이행하는 차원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사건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날 윌리엄과 캐서린은 자신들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대중 앞에 섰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왕실의 이미지와 현대적인 가치가 잘 결합된 모습을 보였고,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들의 모습은 고상하면서도 친근한 느낌을 주었고, 왕실이 단순히 역사적 존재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의 중요한 상징임을 각인시켰습니다. 그들의 표정과 몸짓, 그리고 상호작용은 왕실의 이미지가 시대와 함께 변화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캐서린은 고유의 우아함을 유지하면서도 이제 왕비로서의 중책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대중과의 소통에서 자연스러움과 겸손을 동시에 발휘하며 여왕으로서의 역량을 고스란히 발산했습니다. 그녀의 미소와 따뜻한 표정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가 왕비로서 맡을 책임과 역할에 대한 깊은 인식을 보여주었습니다.
윌리엄 왕자는 그날 자신의 강력한 지도자로서의 이미지를 더욱 확립했습니다. 그는 엄숙하고 단호한 표정을 지으며 왕으로서의 중압감을 느끼는 동시에 그의 리더십이 왕실과 국가를 이끌어가야 한다는 책임감을 떠안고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가 행사에서 전달한 메시지와 연설은 매우 신중하고 강력한 인상을 남겼으며 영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의 리더십을 기대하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이 첫 번째 공식 행사에서 가장 두드러진 점은 두 사람의 상호작용이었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의 역할을 명확히 이해한 듯 자연스럽게 협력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보완하는 파트너로서 왕실의 이미지를 보다 긍정적이고 현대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첫 공개 출연은 단순히 한 왕가의 의례가 아니라 새로운 왕실의 비전과 방향을 세상에 알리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왕실의 전통적인 이미지와 함께 이들의 첫 번째 공식 출연은 영국 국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사람들에게 왕실의 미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이날 윌리엄과 캐서린은 단순히 왕과 왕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미래의 지도자로서 그들의 위치를 확고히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가 첫 번째 공식 행사에 등장한 이후 그들의 모습과 행동은 전 세계의 대중과 미디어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왕실의 새로운 리더로서 그들이 보여준 품격 있는 태도와 신중한 발언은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들의 등장에 대한 반응은 대부분 긍정적이었으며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왕실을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첫 번째 공식 행사에서 윌리엄과 캐서린의 모습은 왕실 이미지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크게 끌었으며 이들의 리더십 스타일에 대한 궁금증도 커졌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이 보여준 새로운 리더십은 왕실에 대한 대중의 기대를 재설정했으며 왕실이 현대 사회에서 어떻게 자리 잡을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언론과 미디어는 이들의 첫 공식 행사에서 다양한 측면을 보도하며 그들의 행동과 발언을 세밀하게 분석했습니다. 윌리엄 왕자의 강력하고 단호한 발언은 많은 언론에 의해 새로운 왕으로서의 자신감으로 해석되었고, 캐서린 공주의 부드럽고 온화한 태도는 현대적인 왕비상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의 역할을 확실히 하고 있었으며 그들의 화합은 왕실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특히 캐서린 공주는 왕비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딘 이후로 그녀의 따뜻하고 친근한 성격 덕분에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차원에서도 여성 리더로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자선 활동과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그녀가 왕비로서 수행할 중요한 역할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높였습니다.
반면 윌리엄 왕자는 왕으로서의 새롭고 강력한 이미지가 강조되었습니다. 그는 왕위 계승자로서 자신의 위치를 명확히 하며 왕실의 권위와 책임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 그가 공식 행사에서 보인 냉철하고 신중한 태도는 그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왕이 될 것이라는 확신을 주었으며 왕실의 미래를 이끌어갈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언론은 그들의 첫 공식 출연에 대해 광범위하게 보도하며 윌리엄과 캐서린이 왕실을 새롭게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단순한 왕과 왕비의 역할을 넘어서 글로벌 리더로서 왕실의 역할을 재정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이처럼 윌리엄과 캐서린의 첫 출연은 대중과 언론에 강력한 영향을 미쳤으며 그들의 리더십 스타일은 왕실을 현대적인 가치와 전통적인 역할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새로운 모델로 제시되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었으며 앞으로 왕실이 어떻게 변화할지를 예고하는 중요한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의 첫 공식 행사는 단순히 개인적인 변화의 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영국 왕실의 미래와 그들의 역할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왕위 계승은 왕실의 이미지와 영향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며 두 사람의 리더십이 왕실과 국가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의 첫 출연은 단순한 공식적인 의례를 넘어서 왕실의 존재와 역할을 현대적 시각에서 어떻게 재구성할 것인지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들은 왕실의 전통적인 역할을 계승하면서도 시대 변화에 맞게 왕실을 새롭게 이끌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이들의 출현은 많은 사람들에게 왕실의 미래에 대한 확신과 기대감을 주었으며 이는 단기적인 정치적 변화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왕실 이미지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전통과 현대적인 가치를 잘 결합하며 왕실의 리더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왕실의 이미지를 더욱 민주적이고 친근한 방식으로 확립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왕실이 더 이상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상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왕실의 활동이 국제적인 차원에서 더욱 활발해지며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은 대중의 신뢰와 지지를 얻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 날의 출현은 또한 윌리엄과 캐서린이 단순한 왕과 왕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세계적인 지도자로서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들은 왕실의 상징적인 역할을 수행하면서도 실제적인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윌리엄은 왕으로서의 권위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중요한 정치적 리더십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발언과 행동은 단지 왕실의 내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정치와 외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캐서린은 왕비로서 단지 왕실의 대변인 역할을 넘어 다양한 자선 활동과 사회적 이슈에 대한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녀의 외교적 역할은 왕실의 이미지를 국제적인 차원에서 더욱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현대적이고 진보적인 리더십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뿐만 아니라 여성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새롭게 정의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의 첫 출연은 왕실의 이미지를 새롭게 재정의하며 더 나아가 영국 사회와 세계에 왕실이 어떤 방식으로 역할을 수행할 것인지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왕실의 전통적인 역할을 따르기보다는 그들만의 방식으로 왕실을 현대 사회에 맞게 재구성하고 있으며, 이는 왕실의 미래에 대한 중요한 신뢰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가 왕위에 오르며 새로운 왕과 왕비로서의 첫걸음을 내디딘 이 순간은 왕실의 미래에 대해 수많은 기대와 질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들의 첫 공식 행사에서 보여준 자신감과 품격은 대중과 미디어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지만, 이들의 리더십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들에게는 앞으로 해결해야 할 수많은 도전과 과제가 존재합니다. 첫째, 왕실의 현대화와 관련된 문제는 중요한 도전 과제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왕실은 단순히 전통적인 역할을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이미지를 변화시키고 더 많은 사회적 이슈에 대해 목소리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러나 왕실의 공적인 이미지가 지나치게 정치적인 이슈에 연루되거나 상업적인 이득을 추구하는 것으로 비춰지지 않도록 신중하게 균형을 맞추어야 합니다.
둘째, 왕실의 투명성과 대중과의 소통 강화를 위한 과제도 중요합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사적인 면모와 공적인 면모 사이에서 적절한 선을 지키면서 대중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왕실은 과거에는 그들의 활동이나 결정이 비교적 비공개적으로 이루어졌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대중과의 소통이 필수적입니다. 캐서린은 그동안 자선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관계를 돈독히 해왔고, 윌리엄도 다양한 공공사업에 참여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개인적인 삶과 왕실의 공적 이미지를 어떻게 구분하고 균형을 맞출 것인지에 대한 지속적인 고민이 필요할 것입니다.
셋째, 외교적 도전은 그들의 리더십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는 왕실의 국제적인 상징적인 역할을 수행하면서 외교적 관계를 강화하고 영국의 입장을 명확히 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변화하는 정치적 상황 속에서 두 사람은 외교적 능력을 발휘해야 하며 특히 유럽 연합, 미국, 그리고 아시아 국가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그들의 외교적 접근 방식은 왕실의 이미지와 신뢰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적인 왕실 문제와 가족 간의 갈등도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입니다. 영국 왕실은 그동안 여러 가족 간의 갈등과 논란을 겪어왔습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 내에서의 화합과 단합을 유지해야 하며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모든 왕실 구성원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특히 왕실 내에서의 세대 차이와 권력의 분배 문제는 윌리엄과 캐서린이 직면한 복잡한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 모든 과제들은 단순히 외적인 모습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왕실 내부의 체제와 전통을 어떻게 현대적이고 효율적으로 변화시킬지에 대한 중요한 문제들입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대표로서 그들의 결정과 행동이 왕실과 영국 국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항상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제까지 보여준 성숙함과 지혜를 바탕으로 많은 이들은 그들이 왕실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왕실의 미래는 단순히 그들의 역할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의 변화와 요구에 얼마나 잘 적응하고 왕실의 가치를 현대화할 수 있는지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그들의 리더십이 미래에 어떤 방식으로 영국과 왕실을 이끌어갈지를 지켜보는 것은 앞으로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윌리엄 왕자와 캐서린 공주가 왕위에 오른 후 그들의 리더십은 영국 왕실의 미래를 어떻게 변화시킬지에 대한 중요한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왕실을 이끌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크고, 이는 단순히 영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왕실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새로운 왕과 왕비로서 그들의 첫걸음은 왕실의 이미지와 역할을 어떻게 재정의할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첫째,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현대화와 글로벌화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왕실은 더 이상 전통적인 의례를 따르는 것만으로는 국민의 사랑과 신뢰를 얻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사회적 변화에 적응하고 현대적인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해야 합니다. 이는 왕실이 더 이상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사회적 가치와 책임을 다하는 글로벌 리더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둘째, 왕실의 사회적 책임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왕실은 이제 단순히 영국의 상징적인 존재가 아니라 다양한 사회적 문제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캐서린 공주는 이미 자선 활동과 여성 권리 증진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고, 윌리엄 왕자도 환경 보호와 정신 건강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에 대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앞으로 왕실을 이끌어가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왕실의 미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셋째, 국제적인 외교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단지 영국의 왕과 왕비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왕실의 이미지를 대표하는 중요한 외교적 인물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외교적 역할은 영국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고 국제적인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들은 세계 여러 나라의 지도자들과의 관계를 통해 영국의 위상을 높이고 글로벌 사회에서 왕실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왕실의 내부적인 화합과 세대 간의 연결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앞으로 왕실 내에서의 화합을 유지하고 미래 세대와의 관계를 잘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들은 이미 두 자녀의 부모로서 가족 중심의 가치를 중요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왕실의 미래 세대가 더욱 견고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왕실은 단지 현재의 지도자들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후계 세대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사회적 요구에 어떻게 부응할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의 리더십은 왕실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왕실을 이끌어갈지, 그리고 그들의 리더십이 왕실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보여준 성숙함과 비전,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추진할 변화는 왕실의 이미지와 사회적 역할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들의 첫걸음은 왕실의 미래를 형성하는 중요한 출발점이며 앞으로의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윌리엄과 캐서린은 왕실의 이미지를 현대화하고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할을 다하며 영국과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지도자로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그들의 리더십은 왕실의 미래를 새롭게 창조하고 전 세계의 왕실의 중요성과 가치를 다시 한번 각인시킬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